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길 원합니다. 7월 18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자비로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드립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저희들의 삶을 주관하시고 동행하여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은 이 세상 속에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시작되는 하루 가운데에서도 친히 찾아와 주셔서 저희들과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들이 때때로 갖게 되는 죄된 생각과 나쁜 마음들이 있다면 그 연약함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물리쳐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하는 축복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길 원합니다. 시편 122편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33장 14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매일성경 65페이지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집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능히 낮에 대한 나의 언약과 밤에 대한 나의 언약을 깨뜨려 주야로 그 때를 잃게 할 수 있을진대 내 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깨뜨려 그에게 그의 자리에 앉아 다스릴 아들이 없게 할 수 있겠으며 내가 나를 섬기는 레위인 제사장에게 세운 언약도 파할 수 있으리라. 하늘의 만상은 셀 수 없으며 바다의 모래는 측량할 수 없나니 내가 그와 같이 내 종 다윗의 자손과 나를 섬기는 레위인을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자기가 택하신 그들 중에 두 가계를 버리셨다 한 것을 네가 생각하지 아니하느냐. 그들이 내 백성을 멸시하여 자기들 앞에서 나라로 인정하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주야와 맺은 언약이 없다든지 천지의 법칙을 내가 정하지 아니하였다면 야곱과 내 종 다윗의 자손을 버리고 다시는 다윗의 자손 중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자를 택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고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에 나오신 혜림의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언약을 잊지 않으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의 귀환과 회복을 약속하신 데 이어 다윗 왕조의 한 왕을 통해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시고 이스라엘의 왕과 제사장이 영원히 끊이지 않게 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먼저 14절의 말씀을 보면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이란 선민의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들을 이루실 때를 따로 정하여 두셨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들은 천국 구원의 약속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약속은 믿음으로 기다리며 소망하는 자들에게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10장의 말씀을 보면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크신 하나님 뜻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나에게 주신 하루를 감사와 찬양으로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 믿음 안에 살아가시는 저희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16절의 말씀을 보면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그 날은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날을 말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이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으로 불려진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구원 백성들의 모임인 교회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즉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통치되는 날에 교회는 그리스도의 의라고 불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왜 그리스도의 의로 불리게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 성도들에게 전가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죄는 그리스도에 의해 그리스도에게 전가가 되었고 우리 안에는 그리스도의 의가 전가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희생하시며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덧입혀 주신 의인된 신분을 끝까지 견고하게 붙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수많은 유혹과 어두움은 우리를 계속해서 위험과 죄의 길로 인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의인된 신분을 우리에게 덧입혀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생명 되신 주님 안에서 우리들이 의인된 신분을 끝까지 잘 지켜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를 닮은 자녀로서 의로운 삶을 살아가시며 믿음을 지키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을 믿음으로 성취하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오늘 주신 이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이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며 수많은 죄와 유혹 가운데 그것들을 물리치고 오직 주님께서 주신 그 믿음을 지키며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천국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복된 자녀된 삶을 살아가며 주님 주신 귀하고 복된 삶, 또한 그 약속의 삶을 성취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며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